라인프렌즈.
팥죽 할머니와 호랑이. 어느 외딴 시골 마을에 맘씨 고운 팥죽 할머니가 살고 있었어요. 직접 기른 팥으로 만든 할머니의 팥죽은 아주 맛있기로 소문이 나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밭일을 하던 할머니 앞에 커다란 호랑이 한 마리가 나타났어요.
아흥! 할멈!
에그머니나!
미, 미안하지만 내가 너무 배가 고파서 말이야. 할멈을 좀 잡아먹어야겠어.
아이고, 호, 호랑이님, 제발 사, 살려주시오. 호랑이에게 잡아먹히게 생긴 할머니는 위기에서 빠져나갈 아이디어를 하나 냈어요. 저, 저기, 호랑이 양반, 혹시 팥죽 좋아하나?
아, 팥죽? 오, 달달하니 고소한 팥죽 말이야?
그래, 팥죽! 내가 만든 팥죽이 참말로 맛있다오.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른다고. 호랑이 자네가 그 팥죽을 먹어보지도 못하고 날 잡아먹어버리면 아쉽지 않겠어? 할머니의 말을 들은 호랑이는 마음이 흔들렸어요.
어, 그래. 그것도 그렇지. 팥죽 한 그릇 먼저 먹고 할멈을 잡아먹어도 나쁘지 않겠군. 그래, 그럼 내일 저녁까지 팥죽을 맛있게 만들어 놔. 내일 보자고. 아흥!
그날 밤 호랑이에게 꼼짝없이 목숨을 내주게 생긴 할머니는 엉엉 울며 팥죽을 만들었어요.
아이고.
그러자 할머니의 울음소리를 들은 알밤 하나가 대구르르 굴러와 할머니에게 물었죠.
할머니, 할머니, 왜 그렇게 울고 계셔요? 할머니의 맛있는 팥죽에 눈물이 들어가겠어요.
<laughs> 당장 내일 저녁이면 호랑이가 나를 잡아먹으러 온다고 하니 울지 않을 수가 있겠니? 아이고. <laughs>
호랑이요? 우리 착한 팥죽 할머니를 잡아먹겠다니 못된 녀석! 걱정 마세요. 저와 친구들이 할머니를 지켜줄게요. 얘들아, 비상 비상! 이리 나와봐!
알밤이 부르자 큰 집게발을 가진 가재가 우물가에서 빼꼼 고개를 내밀고 빨래 방망이가 재빨리 다가왔어요. 그리고 안방 장롱에 있던 솜이불과 낡은 반짓고리에 있던 실과 바늘도 앞다투어 앞으로 나왔죠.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얘들아, 글쎄 호랑이가 할머니를 속닥속닥속닥속닥.
뭐?
뭐? 그러니까 우리가 힘을 모아 할머니를 도와줘야겠어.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나한테 좋은 계획이 있어. 속닥속닥.
음, 알았어.
그래. 어. 우와.
그리고 다음 날 저녁이 되자 약속한 대로 호랑이가 할머니의 집을 찾아왔어요.
으흥! 할멈 나왔어. 오, 팥죽 냄새가 아주 좋은데. 어디? <clears throat> 잠깐만. 팥죽 한 그릇 주면 안 잡아먹지. 가 아니지. 아! <laughs>
아, 호, 호랑이 양반 왔구먼. 그런데 자네가 너무 늦게 와서 팥죽이 다 식어버렸어. 따뜻하게 데워 먹어야 하니 아궁이에 불 좀 붙여주겠나?
음, 그래? 뭐 맛있는 팥죽을 위해서라면 그 정도는 해주지.
호랑이는 아궁이 앞으로 다가가 땔감을 넣고 입김을 후 하고 불자 불길이 세차게 타올랐어요.
후.
그러자 아궁이 속에서 뜨겁게 달궈진 알밤이 툭 하고 튀어나와 호랑이의 오른쪽 눈에 세게 부딪혔어요.
으아!
빠샤! 이 못된 호랑이 녀석, 우리 할머니를 잡아먹으려고 해.
으아! 아이고 뜨거워 내 눈. 아이고 내 눈.
호랑이는 우물로 달려가 다급하게 세수를 했어요. 그러자 우물 안에서 기다리고 있던 가재가 튀어나와 커다란 집게발로 호랑이의 왼쪽 눈을 꽉 물었어요.
이번엔 왼쪽 눈이다.
이게 뭐야? 내 눈! 엄마!
아파서 눈을 뜰 수 없게 된 호랑이가 허둥지둥대자 우물 옆에서 기다리고 있던 빨래방망이가 호랑이의 엉덩이를 마구 두드렸어요.
못된 호랑이, 끼, 끼, 엉덩이에 불이 나도록 실컷 때려주마. 끼, 끼, 끼.
아이고, 내 엉덩이, 내 엉덩이. 아이고, 나 죽네, 나 죽어.
그렇게 호랑이가 정신없이 나뒹굴자 이번엔 안방에 있던 솜이불이 마당으로 나와 호랑이를 얼른 감쌌어요.
예, 잡았다, 호랑이 네 이놈. 실 바늘 친구들, 지금이야.
자, 튼튼하게 꿰매볼까?
자, 튼튼하게 꿰매볼까?
실과 바늘은 솜이불에 꽁꽁 쌓인 호랑이가 빠져나오지 못하도록 재빨리 이불을 꿰맸어요.
이게 뭐야? 풀어줘, 풀어줘!
그러자 할머니는 옴짝달싹 못하는 호랑이를 발로 힘껏 밀어 언덕 아래로 대구르르르 굴려보냈죠.
예끼 이 못된 호랑이 녀석! 저리 멀리 가버려라!
아유, 어지러워. 호랑이 살려!
그렇게 호랑이는 언덕 아래로 하염없이 굴러가 버렸어요.
야호!
작전 성공!
작전 성공!
나쁜 호랑이를 무찔렀다!
나쁜 호랑이를 무찔렀다! 할머니, 할머니의 팥죽을 더 이상 못 먹게 되는 줄 알고 정말 걱정했어요.
할머니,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우리랑 함께 살아요.
아, 모두들 고맙다. 정말 고마워.
할머니를 구한 알밤과 친구들은 모두 한데 모여 할머니의 팥죽을 함께 맛있게 먹었답니다.